자, 안녕하세요. 제이 강입니다. 아, 제가 일 강 강의를 조금 하면서 조금 떨리기도 하고 조금 부담이 돼서 <laughs> 음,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좀 이 강에서는 조금 더 안정감을 가지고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강에서는 미술 매체와 미술 치료가 주제인데요. 학습 목차로서는 다 미술 치료에서 매체의 역할, 또 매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미술 치료의 기법에는 어떤 기법들이 있고 그 기법들이 치료 장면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어서 미술 치료를 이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술치료의 시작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론 상담에서는 내담자가 우선이고 내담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담자가 없이는 치료사도 있을 이유도 없고 또 미술 매체나 기법, 미술 활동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담 치료와 마찬가지로 내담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내담자를 돕기 위해서 자, 어떤 내용들에 어떤 필요 부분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그 미술치료지만 미술치료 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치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술 매체고요. 또 그 다음에 미술 기법이에요. 그래서 치료사는 어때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미술 매체는 어떤 내용들이, 미술 매체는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미술 치료에서 기법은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치료사는요, 내담자와 함께 여행을 떠나면서 그 여행에 대한 가이드, 안내를 하는 사람이에요. 내담자는 마음이 약하고, 음, 자아가 조금 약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행을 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여행을 그 한, 음, 만들어 나갈 수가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내담자가 여행을 안내하고, 아, 내담자가 아니라 치료사가 여행을 안내하고 가이드 역할을 하면서 함께 해주고, 또 그 다음에는 내담자가 혼자서 주도적으로 여행을 함께 하면서 느끼고 또 할 수 있도록, 그럴 때 또 치료를 종결하는 것으로 우리가 보고요. 그런 안내자를 또 그 안내 역할을 한다고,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사는 무엇보다도 안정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편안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내담자들은, 어, 치료 장면에 오면 불안해해요. 왜냐하면 세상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 대인관계에 대한 불안도 있고 자기 문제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자기 표현이 어렵고 또 그리고 그 어떤 그 미술치료나 그 치료 장면에 적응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불안을 담아주려면 치료사가 안정감을 가지고 있고 또 편안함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내담자의 그 어려움을 담아주고 함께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치료사는 미술 매체와 기법을 모두 다 알고 그것을 잘 안내해야 되느냐 하면은 제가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미술에 대해서 미술을 전공해야만 우리가 미술 치료사로서 활동하는 게 아니고요. 미술 매체와 기법을 얼마나 내담자를 이해하는 측면에서 또 미술 치료 장면에서 그 미술 매체와 기법을 통해서 내담자의 작품을 만드는 데 도와줄 수 있느냐의 그 마음에 따라서 또 미술 매체를, 기법을 많이 경험을 함으로 인해서 그 풍부한 그 치료자의 그 경험을 통해서 내담자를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술 매체에서는 음, 미술 재료지요. 미술 재료에 대한 풍부한 그 경험이 있어야 되고요. 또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미술 기법에 대해서는 또 아까 미술 매체와 말씀드렸다시피 미술 기법에 대해서도 많은 경험과 또 풍부한 또 음, 그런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술치료에서 매체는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느냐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술 활동을 표현하기 위해서 미술 매체가 활용이 되지요. 매체가 있어야 그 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요리를 잘 하듯이 그 재료를 가지고 매체를 가지고 미술 작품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술 활동을 표현하고 촉진하기 위해서 매체가 필요하고요. 또한 또 의미를 부여하게 되죠. 내가 이 매체를 탐색을 하고 또 이 작품을 왜 해야 되는지. 네, 그래서 그러면 그 매체를 가지고 탐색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흥미를 또 유발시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음, 의미를 부여하면서 음, 작품을 활동을 하고 이렇게 매체가 그 활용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또 아까 초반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그 작품의 상징성이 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어, 매체의 활용은 상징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음, 매체의 활용은 작품을 만들어서 그 해석하는데 또 의사소통을 또 이루기 위해서 상담자와 또 치, 그 내담자 간의 작품을 통해서 그 의사소통의 한 형태로 미술치료가 활용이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미술치료 안에서는 내담자가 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것의 음, 분석적인 어떤 그 아까 나움버그를 말씀드리면서 그것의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미술 치료에서의 매체의 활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미술 매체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물론 많아요. 미술 활동, 그 미술 어떤 미술 재료라는 부분에 대해서 미술 치료 학문에서 접근을 했을 때도 많은 재료가 있지만, 또 그 미술 치료사가 얼마나 그 미술에 치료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내담자를 도울 수 있느냐에 따라서 많은 매체들을 가져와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꼭 미술 매체만 그 미술 치료에서 활용이 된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뭐 가령 음 우리가 그 정크아트라고 하지요. 그 부분에서도 어떤 재활용 차원에서도 음, 매체를 가지고 와서 프로그램에 활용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그 한지 매체를 활용을 해서요. 종이 상자, 버려지는 종이 상자를 가지고 와서 종이 상자에 한지를 붙이면서 우리가 한지 공예로 또 활용을 하면 우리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재활용해서 새로운 뭔가가 재탄생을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저는 활용을 해요. 그래서 어, 어떤 의미냐면 내 자신을 새롭게 태어날 수 없잖아요. 새롭게 음, 다시 태어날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나라는 사람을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변형이 가능하다. 음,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나 내가 바꿔야 될 어떤 변화될 부분이 있다면 내가 다시 어떤 것들을 가져와서 우리는 치료적인 면에서 어, 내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 어, 가능하다. 그래서 복구가 가능하다. 회복이 가능하다. 그런 의미에서 아까 종이 상자를 가져와서도 재활용 치료로 많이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종이는요. 음, 종이의 종류를 보면 음, 켄트지가 있고 또 머메이드지도 있고 색종이가 있고 한지가 있고요.
또 티슈 페이퍼가 있고 펠트지, 시트지 등 그 종이 매체의 활용이 참 많지요. 그래서 종이는 그 입체 작업이나 또 평면 재료에 모두 적극적으로 쓰일 수 있는 재료들로 색과 재질감이 다양하고 자유로운 연출이 가능하며 또 내면의 무의식적 욕구를 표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 그 종이의 특성이고요. 효과성이기도 하지요. 종이는 보통 바탕 매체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런데 그 바탕 매체를 또 음, 입체적으로 만들거나 찢거나 또 음, 구겨서 어떤 또 조형 활동으로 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종이는 다양하게 또 우리가 쉽게 구입할 수도 있고 음, 우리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연출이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도 쉬운 재료로 부담 없이 저항 없이 내면의 어떤 무의식적 욕구를 마음껏 표출할 수 있다고, 그렇게 종이가 미술치료에서 활용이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